초를 적어자마자 유다님 이러신가? 연인님 어서오세요. 우리 반 연인님 진짜 많네, 닉네임. <clears throat> 다섯 명은 되네. 저기 저것도 가 먹어 빨리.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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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갖고 왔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왜 안 먹었어 이거? 이거 먹어 얼른. 엄마 거다. 엄마 거다. 엄마가 먹는다. 옳지, 먹어. 먹어야 기침 안 해, 이거는. 그래. 엄마 먹는다. 엄마 먹는다. 엄마 먹을 거야. 줘.
라면 이거 짬뽕을 해가 먹어도 되나? 얘들아. 모르겠다. 뭐, 먹어 안 주면 보약이지 뭐. 야, 배추 겉절이 보기가 오늘 무친 거. 이 겉절이까지 했는데, 씨. 응? 미션도 안 주고 말이야. 우리 예진, 예진이 뭐 안 왔으면 어쩔 뻔했노? 우리 예진이 안 왔으면 어쩔 뻔 봤냐? 어?
밥도 말아. Of course.
남편 너가?
여보, 찬밥으로.
어? 어.
라면엔 찬밥이지. 고기가 오늘 저 배추로 겉절이 했습니다. 예. 존나 아삭아삭하게 맛있게 비네. 음. 이게 뭐야? 야, 깍두기 왔나?
이거 시켰어. 어.
와, 씨, 총각김치 왔다. 총각김치 이거는 인터넷에서 산 거거든. 오늘, 와, 냄새 죽이네. 어. 아니, 이, 응? 배추 겉절이에다가 총각김치. 이건 뭔데?
스프.
아니, 내가 하면 되지, 요거.
왜? 어, 해. 줘.
요거는 그냥 먹어. 내가 다 해줄 테니까. 알았어. 이런 건 남편이 딱 해가지고 마누라한테 딱 대접을 해야지. 가라! 내가 요새 막 결혼지옥 보고 막 사람 새끼 됐다. 앞, 앞전에는 막 조선, 조선, 조선시대 아닌 개놈이었는데. 가라. 결혼지옥 보고 지금 막 사람 새끼 됐다. 막 라면도 끓이가 대접하고 막. 가라! 여보, 어, 총각김치 하나 넣어주세요.
응? 이거 안 익었는데?
양념 빨간 걸로 하나 넣어주세요. 안 익어야 맛있죠. 예, 예, 예.
됐어?
예, 예. 아, 양념 휘저어주세요.
왜? 어, 어,
휘저어가지고 빨간 거 빠지면은 무, 무시는 여기로 넣어주세요.
어.
예. 한 개 더 하셔도 됩니다. 이게 요거 하나 가져가시고.
음,
이거면 맛있어요.
안 해. 그냥 먹어, 여기 거.
응, 알았습니다. 그럼 나 하나만 더 해주세요. 내가 두 개 먹어야 돼가지고. 어, 국물 허옇게, 예, 허옇게 만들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이래 보면 막 진국이지. 음. 이건 나만의 비법이야. 김치 새빨간 거 있잖아. 실비김치. 아니면은 요 뭐 총각김치 이런 거 넣어가지고 싹 백김치 만들어가지고 있다 이러면 이 양념이 이 찐이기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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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가라. 야, 이거 다시마 두 개나 들어가 있네. 변비 있는 사람들도 다시마 많이 물어. 비코 그린. 자동 비코다. 어. 다른 거 안 먹어도 된다.
배추 겉절이 맛있겠네요. 예, 대리만족해라. 예. 우리 마누라 지금 막 신났다. 먹을 생각에. 우리 마누라 지금 그 열 시간 공복 간만이지 싶은데, 어, 라면 세 개로는 어림없다. 밥까지 말아 먹어야 된다. 그래. 자, 쓰리빠구리, 어, 오동통면, 안성탕면, 신라면 세 가지 맛. 예, 예, 예. 게 짬뽕 맛. 예.
계란 줄까? 응? 한 개만?
어, 요거 기본 두 개지.
예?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 계란 뭉쳐가지고 내가 생짜배기를 줄게. 뭉쳐가지고 하나씩 먹자.
응.
그래야 답이지. 음, 풀면 안 된다.
응.
가만히 있어.
깰까?
아니요, 내가 할게.
응. 왜? 고기 하면 안 돼. 불공이야. 여기 저, 여기. 자,
계란도.
나 손 닦어. 자.
요렇게 해가지고 덩어리로, 어, 풀고 넣으면은 안 돼. 왜냐면은 우리 지금 고기가 단백질이 부족해. 음, 그래가 계란이, 어, 덩어리 하나를, 어, 먹어야 돼. 풀면 안 돼. 요러면은 딱 덩어리 하나 먹을 수가 있거든. 그대로 넣으면. 가라! 우리 고기 뭐 열 시간 만에 먹는 건데 뭐 계란 단백질이라도 하는 뭐야. 막 댕길까 아이가. 체력 유지하고. 맞나 아이가? 어디 보노 니 얘기하는데. 맞나 아이가? 가라. 라면은 이렇게 덜어줘야 돼. 공기 마찰. 어, 이게 이 라면의 이 맛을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좌우한다고 보면 돼요. 예. 이 공기 마찰. 역시나 중요하거든. 밑줄 꺼라. 돼지꼬리. 음. 내가 밥도 못 하는데 라면도 못 끓인다. 막 이런 아줌마들 어디 뭐 한둘이가. 어. 라면 넣고 이렇게 딱 덜어주기만 하면은 존맛탱이 된다. 공기 마찰. 딱 적어놔라. 어라.
이렇게. 어? 마누라한테 사랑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계란 덩어리 요거, 계란 이 덩어리를, 그렇지. 라면 뜨기 전에 이렇게 계란 딱 후라이 같은 덩어리를 요렇게, 어? 빠샤. 이걸 뭐라노? 수, 숭란? 계란 덩어리로 이렇게 익어가지고 하는 걸 그 묘란? 뭐? 수란?
어, 수란.
어, 이렇게 해가지고 딱 마누라부터 이게 하나 줘봐라. 바로 막, 어, 사랑받지. 자, 예진님 잘 먹겠습니다. 어.
혜진님 잘 먹을게요.
요거, 요거 젓가락인데?
응.
난 네 계란. 어, 네 계란. 이렇게.
음, 맛있어.
들었지?
음,
얘들아, 우리 마누라 하는 소리 들었지? 어, 우리 마누라 계란 한 개 반.
음, 맛있어, 여보.
어, 한 개 반. 나는 계란 반.
엄마.
우리 복이랑 똑같이 먹으면 안 돼. 그럼 큰일 나. 두 개 끓이면은 나는 반 개, 우리 마누라 한 개 반. 요래야 사랑받는다. 아! 많이 먹어? 그 대신 천천히 먹어. 그래.
음, 음, 진짜.
굽자.
응.
응. 국물 살짝 얹어가, 이게 뭐야지.
음, 음, 짬뽕 맛있다.
뭐라? 면도 짬뽕이다. 오동통.
음,
대박이네. 와, 섞어 먹는데 짱이다, 야. 그지, 여보?
여보, 이거 싱겁나 먹어봐.
어.
싱거워?
딱이다.
진짜?
와. 음. 겉절이 잘했다. 원래 겉절이는 약간 좀 삼삼해야 돼.
음,
와, 잘했다. 음. 오늘 막 사랑스럽네. 대실 잡을까? 결혼지옥 보니까 뭐, 뭐 대실 잡자고 난리, 난리 구슬지더만. 대실 잡을까?
와, 맛있다.
우리 루피 먹고 싶은가 봐. 주말 야식 라면 못 참지. 음. 우리 방 돼지들 벌써 라면 끓이니까 먹고 있다. 알아, 말 안 해도 다 안다. 음. 아, 계란 덩어리.
와, 짬뽕 왜 이렇게 맛있냐?
그지? 니 서방이 잘 끼리서 그런 기다. 음.
음.
아, 겉절이 아삭아삭하다. 음. 아, 좋다. 아, 주말 야식이라 그러네. 음, 더 맛있는 것 같네. 천천히.
음.
꼭꼭 씹고 많이 먹어. 너 다시마 두 개더라.
응.
한 개 맛봐.
응.
음.
음, 맛있다.
우리 빼꼼이 왔어. 아이고. 우리 빼꼼이 늦었네. 옆에 옷 안 하더만은요. 딱 라면 먹으니까 딱 오네. 아이, 빠꾸만 새끼. <laughs> 아이, 빠꾸미. 라면 냄새는 못 참지.
물, 물 좀 떠와?
어? 안 돼. 주면 안 돼.
아, 맛있다. 음. 와, 너무 맛있다.
아, 와, 국물 맛있다, 여보. 어, 짬뽕인데 국물도 맛있네. 이게 오동통하고 신라면하고 안성탕면이가 세 가지가 섞였어. 어, 별미네. 와. 이거 면 싹 긁어.
어,
면 긁어가 먹어.
응.
아, 건져 먹어. 여기서 문제. 내가 보기한테 면을 왜 싹싹 긁어 먹으라고 했게? 그냥 말아 먹을래? 라죽으로 먹을래?
그냥,
어.
어, 넣을까?
그래.
아, 밥 말아야 돼서 땡. 내가 배불러서. 아, 씨발 배불러. 아, 아 도저히 못 먹겠다. 쪽자 줘봐.
응.
여보, 밥을 이렇게 확실하게 말아가 떠야지. 여보, 나 배불러.
그래, 먹지 마.
이 다, 이 다 여보 거야.
응.
아, 아이, 대가리하고 아나콘다는 큰데, 씨발, 이 배때지가 존만하노. 아, 그걸 면사리 이거 조금 먹었다고 배부르네. 열 시간 만에 먹은 긴데. 아, 이거 족같은 나, 씨. 이래가 큰일 하겠나? 응? 떡주가리 안 치우나? 니 먹을 거 없다.
그만 먹어. 안 먹는다며.
여보, 다 먹어.
어.
통째로 들고 가. 니가 지금 깨재재하게 이 지금 시기만 뭐 시원하게 니한테 맞는 걸로 먹어야지. 그렇지. 이제 좀 이 먹방, 이제 먹방 유튜브 같네.
아, 너무 맛있다. 와.
음. 부추도 넣었나?
응.
음. 부추는 힘 아이가, 남자. 음. 밭에 인삼, 뭐야? 부추. 어. 밭에 산삼, 부추.
아,
아, 아, 이거 겉절이 짱이다. 이 자주 해도 부추랑 무니까 짱이네.
어.
그 배부르면 그만 물어.
응.
와, 잘 먹었다. 와, 너무 먹을. 아, 좋아. 아, 잘 먹었다. 와, 와. 아, 불 끄고 와야지. 나, 니 왜 그래?
어, 시원하지?
어,
창문 저 닫혀있길래 열었다.
어, 진짜 시원하다.
맞바람. 어. 맞바람 시원할 거야. 이거 언제 거야?
아, 그 아이스크림 뭔 소리야? 여보, 저, 내년까지야.
응. 여보 수고했어.
응.
응. 어?
왜?
재활용 그거 봉투 안 가왔나?
아, 깜빡했네.
응. 너 휴대폰 어디 갔노?
응. 이거 먹고 어디다 줬어?
그거 없나?
여기 없는데?
아, 요 방에 있네.
여기 김치 뭐 맛있다는데, 여러분. 아이스크림? 누가 그랬는데. 음, 진짜 맛있네. 음, 진짜 어울리네.
어울린다. 음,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